<laughs> 야, 뒤질래? 쟤 뒤질래? 너 내 페리퍼 어떻게 할 건데? 상대 버튜버라고? 그래요? 또 지면 또 나 박제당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무서워. 제 승리를 위한 제물이 되어주십시오. 폭풍! 빵야 임마! 여자 상대로 진심을 다한 후 이러니까 여친뿐만 아니라 여사친도 없지 이 새끼야. 나가! 강철 기술만 아니면 돼. 강철 기술만 아니면 내가 다 오케이. 버텼고 넌 뒤졌고. 너네가 하도 시참하자고 하니까 해줄게. 그래, 덤벼봐. 너네가 내 스이쿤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버텼다! 한 판만 더 할게. 한 판은 이길래. 이기고 끄자 진짜. 제발 내가 더 느리다는 걸 상대가 모르게 해주세요. 니들 가드 한 번만. 니들 가드 니들 가드 니들 가드 니들 가드. 약한 새끼만 들어와. 나 심신이 지쳤어. 랭크 배틀 하면서 힐링했던 거 너네들 때문에 다 망쳤어. 아 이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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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나 미래가 보여. 야, 나 미래가 보여. 유크시 저 새끼 하품 쓰잖아. 하품 쓰고 수록 깔고 콜로서스 나와가지고 소금절이 하고 방어 쓰고 체력 회복하고 테라스타 쓰고 나는 왜 찌겠지 초비상. 겨우겨우 두 마리 잡았더니 마지막 포켓몬이 고동치는 달이야. 내가 잡을 게 없어. 아 힘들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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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래가 보였어. 나 미래가 보였어. 나 미래가 보였어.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무서워요. 나 이 상황이 익숙해. 일단 쾌청. 설마 하품이니? 수록부터 깔아줘. 제발 부탁할게. 어... 트릭은 인정이지. 아, 느림보 꺼리자 좋지 않은데? 에라, 용성군이다. 그냥 한 방 크게 먹이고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이거 버린다는 마인드. 용성군 먹이고 들어가자. <laughs> 저거 뭐예요? 저 새끼 내가 왜 이래요? 쾌청턴 아까운데? 너 하품 없지? 트릭 쓴 거 보니까 하품은 없는 거 같거든? 날개치는 대가리. 괜찮아. 뭐 사이코키네시스 그런 거 다 받아줄 수 있어. 날개치는 대가리 내고가 좋기 때문에. 어, 어, 어! 왜, 왜 예상대로 흘러가는 거야? 왜, 왜, 왜? 여기서 이걸 버릴 수밖에 없어. 콜로서스 나오면 나 진짜 많이 속상할 것 같은데. 나 속상해서 울어버릴지도 몰라. 고동치는 나 너 진짜 내가 예상했던 시나리오 그대로인데. 너 쾌청 뭔데 이 새끼야. 쾌청 네가 뭔데 받고 있어. 너 주라고 깔아둔 거 아니거든? 탁 쳐서 떨구기, 탁 쳐서 떨구기. 차라리 탁, 차라리 탁 떨. 용춤만 추지 마, 용춤만 추지 마, 진짜. 용춤 추면 너 날치마한테 당할 수도 있다. 아, 아, 왜 회청 지금 들어가고 지랄이야. 쾌청 깔려있으면 오버히트라도 썼지. 쾌청 턴이 내 맘 같지 않아 아주.
어, 야, 너, 너 이 새끼 잘 걸렸다. 불꽃테라 overheat 결정력을 무시해. 팔만짜리 overheat! 나 이거 진짜 안 꺼내려고 했는데 안 되겠다. 너네 진짜 딱 기다려. 나 지금 각성했어. 너네가 날 괴물로 만들었어. 너희 스스로를 원망해. 공포에 떨어라. <laughs> 야, 뒤질래? 진짜 뒤질래? 다른 의미로 연맥이고 있어 이 새끼가. 이겨도 기쁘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됐어. 이긴 다음에 깔끔하게 끝냅시다. 어쨌든 승리는 승리잖아? 안 그래? 아, 운에 의존한 파티 그런 거 좋지 않아요. 운에 의존한 거 좋지 않아요. 어차피 삼십삼 퍼센트 이거 솔직히 육십육 퍼센트 확률로 지랄! 괜찮아요. 페리퍼예요. 괜찮아요. 페리퍼예요. 아, 페리... 너 진짜 혼나? 야, 지러 와줬으면 그냥 그냥 지고 끝내! 자, 뭘 아득 빠데고! 야, 이거 안 되겠다. 교체하자. 야, 나 안 되겠어. 무서워서 안 되겠어. 아니, 진짜 아니야. 이거 빨리 교체해. 이거, 이거 아니야. 페리퍼가 영어를 너무 못해요. 어차피 상대 키케아 이상해빛 그런 거니까. 어차피 그냥 빛의 장막 이런 거? 야, 이걸 읽었으면 넌 대단한 새끼가 맞긴 하다. 하지만 그러나 but 아까 두 번이나 혼란 걸려서 자해했는데 지금도 나 무서워. 진짜 그러지 말자. 진짜 나 힘들어. <laughs> 나, 나 힘들어. 나 많이 힘들어. 그래, 버티기. 이젠 안 통하지. 너 이제 죽을 준비 됐지. 슬슬 죽어야지. 그래. 드라꼰 하나 잡기가 이렇게 어려웠나? 아, 돌핀맨이었어 저거? 맨돌핀 아니었어요? 돌핀맨이었네? 나 왜 제가 맨돌핀이라 생각했지? 어, 나 어차피 폭풍 맞고 게임 끝이죠? 어차피 결정력이 삼만. 아! 너 페리퍼 어떻게 막을 건데? 그래, 지금까지 어찌저찌 잘했지만 너 이제 내 페리퍼 못 막잖아. 너 내 페리퍼 어떻게 막을 건데? <laughs> 씨발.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와, 비크친 거 봐, 씨발. 하지만 너 데스연어 막을 거 없잖아. 성묘 뒤져 이 새끼야. 데스연어 어떻게 막을 건데? 성묘 데미지 지금 생구까지 포함해서 오 많이 넘어가거든. 빵이야 씨마. 뒤에 나무빼미가 왜? 카운터 어차피 안 맞아요. 야, 나 고스트 타입이야. 오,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그 나몰빼미 딜량에 솔직히 데스연화가 뒤지진 않는다. 어, 나몰빼미 딜량에 데스연화가 죽진 않을 거예요. 야, 나몰빼미 공격 종족값이 얼마더라? 오십오? 아이씨, 개 족밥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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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겼다. 이겼다. 이기긴 했는데.
와, 무려 미진화체 세 마리 상대로 이승.
<laughs> 아가리 묵념! 한 판만 더 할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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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어. <laughs> 진짜, 진짜 안 될 것 같아. 나 이대로 방종 못해. 아, 유튜브 각이고 나발이고 나 그냥 진짜로 나 열불 나서 못 참겠어. 페리퍼. 아하, 생각 잘해, 생각 잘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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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몰라. 그냥 정석대로 하자. 깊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 제발 부탁드리오니 징루만 안 나오게 해주세요. 아, 기아베티 파워젠까지는 오케이야 진짜로. 근데 아, 투구번호는 안 무서워요. 벌레 타입 붙어있어서 비행 타입의 한 배야. 상대 버튜버라고? 그래요? 또 지면 또 나 박제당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무서워. 좋아, 나 이거 이긴다. 그렇지! 누군지 모르겠지만 아쉽게 됐습니다. 제 비파티 파이어로는 어! 내가 성공이면 안 되는데? 내가 성공이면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 잠깐만, 끈적끈적 매트 쓰셨을 거야, 그치? 끈끈내 쓰셨죠? 제발 부탁할게요. 내가 방송 가서 후원도 해줄게. 끈적끈적 매트? 끈적끈적? 오, 오. 맞아야겠지? 감사합니다. 제 승리를 위한 제물이 되어주십시오. 안녕히 가세요. 폭풍! 빵야 임마! 이거거든! 나에게 치는 대가리. 무서울 거 하나 없죠. 너 진짜 그런 말 하면 혼나? <laughs> 폭풍! 원콤이야. 괜찮아, 원콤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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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몸포스는 할만해. 버틸만 하죠. 폭풍! 강폭풍에 잡아요. 아, 맞다. 아, 질풍나기. 아, 질풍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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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 괜찮아요. 페리퍼 내구 조정 해놨어. 에이치피 풀보정 해줬거든. 에이치피 풀보정 해줬기 때문에. 그렇지. 몸포스 가볍게 버티고. 폭풍 들어가주죠. 아, 특 떨어져도 괜찮아. 어차피, 어차피 버림패야. 폭풍이 어차피 이 정도는 잡죠. 여자 상대로 진심을 다하노. 이러니까 여친뿐만 아니라 여사친도 없지, 이 새끼야, 나가!
어허, 이분은 미진화체 팟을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십니다.
야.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신답니다.
아, 근데 이건 이겼어. 너네가 지금 긁어봤자 하나도 긴장되지 않은 게 이건 이겼어요. 이거 내가 무조건 이겼죠. 아, 내가 이겼어, 이거는. 내가 이겼어. 물테라? 귀엽죠? 죽어! 그래, 페리퍼 할 거 다 했어. 뒤져, 임마. 죽어! 오케이. B턴 많이 남았어요. 그럼 내가 더 빠르거든? 끈끈내 태도 내가 더 빨라요. 모르시는데 끈끈내 태도 내가 더 빨라요. 아쉽게 됐어요. 사기캐들 많이 가셨는데 난 성면을 가지고 있거든. 쓱쓱이라 내가 훨씬 더 빨라. 안녕히 가세요. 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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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요.
초심으로 돌아갈게요. 초심으로. 나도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잘하시네요. 우라오스가 참 단단하더라고요. 초심으로 돌아가자. 마스터볼 올라갈 때 쓰는 파티. 후, 상대 컨셉 파티예요. 컨셉 파티는 질 수가 없어. 왜냐? 컨셉 파티니까. 컨셉 파티 상대로는 솔직히 이겨야지. 가봅시다. 무쇠무인 나쁘지 않아. That's okay. 상대? 괜찮아. 아 그냥 테라 지금 빼! 지금 파동탄 맞고 쳐 맞고 뒤지는 것보다는 빠르게 그냥 테라스타를 지금 빼자. 어차피 상대 나 테라 빼면 할 거 없고 용을 좀 싸우면 스피드 충분히 강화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 테라 하고 용을 좀 써야 돼. 괜찮아. 할 수 있어. 일부러 영상을 뽑는 게 아니라 상대 파동탄 쓴다고! 인파이트랑! 아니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개이득인데? 개이득인데? 나 전혀 당황하지 않았는데? 전혀 당황하지 않았는데? 나 당황 안 했어 진짜로. 용을 좀 더 싸우면 돼. 용을 좀 더 싸워서 아니 그냥 상대 무쇠보따리를 추월할 수 있을 정도까지 그냥 해버리자. 앙코르 없겠지. 일렉트로필드를 까는데 앙코르까지 있을 리가 없잖아. 길동무, 일렉트로필드, 그 다음에 자석기 두 개 이렇게 하겠지. 그렇지. 이겼어. 이겼어. 상대 특수형인 것 같죠? 용을 좀 한 번 더 쓸게요 이러면. 그렇지. 이겼다. 야 막아볼 테면 막아봐. 막아볼 테면 막아봐. 고드름침 한 잔에. 아! 한 판만 져주면 안 돼? 너네는 많이 이겼잖아. 한 판만 져줘. 오! 오! 나이스! 나 안경이야. 괜찮아. 야! 안경 못 버티거든. 못 버티거든. 이거 절대 못 버티거든. 잡았어. 맞아야지. 진짜 맞아야지. 가자. 원콤이에요. 잡았거든. 안경이거든. 전기 없어졌거든. 이제 진짜 끝났거든. 다시 나와보지만 무쇠무인의 단점이라고 하면 낮은 내구를 꼽을 수 있죠. 이거 문포스? 강철테라 해도 반피 이상 깎인다고 내가 장담합니다. 음, 심지어 안 썼지? 죽어. 괜찮아. 일렉트로필드 깔겠지. 괜찮아. 거기까지는 오케이. 인정. 할 수 있어. 괜찮아. 나쁘지 않아. That's okay. 봐라. 너희는 지금 역사를 보고 있다. 너희는 지금 역사를 보고 있어. 상대 이제 길동무 쓸 거거든. 길동무 읽고 위조유로 교체. 엽. 길동무 쓰거든. 그렇! 나쁘지 않아. 안 아프거든. 괜찮아. 잘했어. 길동무가 없어요. 이러면 상대 길동무 없다는 게 파악이 됐어요. 길동무가 없기 때문에 상대 마지막 pokemon을 대충 예측해보자면 뭐가 나오든 악의 파동이면 충분히 딜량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지. 문포스 안 아파. 길동무 없어 상대. 직공 떨어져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마지막은 그 날개치는 대가리가 처리하면 돼. 무쇠 바퀴만 아니면 돼요. 무쇠 손까지는 오케이. 무쇠 바퀴만 아니면 충분히 이겨요. 아!
공격이 오르게 해주세요. 코카차제로 공격이 올랐다. 내가 성공인가? 그래도 위오이 스카프고 나 위오이 이거, 이거 준속일 텐데. 음, 그럴 수 있. 상대가 구의 스카프일 확률은? 그럼 지진 한 방은 버틸 수 있거든? 한 방은 버틸 수 있을 것 같은데. 테라? 강철 테라. 아마 강철 테라일 것 같아요. 그렇지! 강철 기술만 아니면 돼. 강철 기술만 아니면 내가 다 오케이. 버텼고 넌 뒤졌고. 너 아까 만났던 새끼 아니냐? 야, 다시 해봐. 그래, 너 잘 만났다. 너, 너 똑같이 들고 와. 너 아까랑 똑같이 들고 와. 하! 몰라, 자존심 다 팔아먹었어. 죽어, 그냥 죽어. 됐어. 난, 난 어쨌든 이겨야겠어.
아까 대전 감사했어용. 이번 판은 꼭 이기세용. 화이팅해용.
아유, 고마워. 아, 아까 오천 원이구나. 예, 오천 원. 예, 오천 원. 추가 리액션으로 이 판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릭룸. 야, 고민해서 리액션 준비한 사람한테. 잠깐만, 어차피 기합이 띠예요. 위험할 거 없어요. 어, 무쇠 머리 간단하지. 아, 이거 이겼다. 진짜 이겼다. 응, 악의 파도 안 뒤져. 나 기합이 띠예요. 어차피 기띠야. 기합이 띠다 임마. 룸. 슬슬 나도 이길 때 됐다 진짜로. 치유 소원. 상대 안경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로. 야, 이겼다. 응, 치유 소원이야. 일렉트릭 필드 깔기도 전에 끝내지. 가자. 족쳐! 룸서비스로 스피드 떨어지고 해수 스파킹. 까! 속이 뻥! 트릭룸이 깔려있으면 스피드가 일 랭크 떨어지는 소모성 도구예요. 덕분에 스피드 구십 쪽 가이오가도 트릭룸에서 굴릴 수 있게 되죠. 무쇠손이면 뭐 어쩔 건데, 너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너 그래서 해수 스파우팅 버틸 수 있어? 결정적 칠만 오천이다 임마. 내가 느리지. 거의 최저속에다가 룸서비스까지 썼는데 내가 더 느리지. 돌격 쫓겨도 못 버텨요. 버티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 꽝! 오! 아니, 할만해, 할만해. 일 대일 배틀. 야, 이겼다, 이겼어. 안경이어도 내가 이기지. 하, 끝났지. 아, 이겼어. 안경이어도 날치마 내구가 있죠. 버텨요. 트릭룸 남아있는 거 알아. 근데 상대 기술을 내가 맞아도 난 버텨요. 버텨요. 절대 안 죽어요. 날치마 특수내구. 그렇지! 안녕히 가세요.
이겼다. 내가 이겼어. 최후에는 내가 이겼어. 내가 이긴 거야. 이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긴 거야. 몰라. 내가 이겼어. 내가 이긴 거야. 세상은 결과 중심이야. 아, 아, 나, 나 안 들려, 안 들려. 나 채팅, 나 채팅창 안 보여. 나 채팅창 안 볼 거야. 아, 껐다. 나 채팅창 껐다. 나, 나 아무것도 안 들린다. 난 그렇게 믿고 있어. 다들 나를 응원하고 있어. 모두의 축복을 받으며 나는 지금 방종을 할 것입니다. 안녕히 계세요.